고향의 봄, 이원수 작사, 홍난파 작곡으로 어, 만들어진 고향의 봄을 에, 같이 불러보시겠는데요. 어, 이산가족 상봉의 두 차례의 그 만남과 이별의 광경을 어, 그 인터넷과 텔레비전과 신문을 통해서 많이 보셨죠? 육십 수년을 헤어져 있다가 이박 삼일 만나고, 그것도 몇 시간씩 토막토막 그냥 몇 차례 만나고 헤어져야 한다니요. 그런데 대개 처음에는 만나가지고 서먹서먹합니다. 같은 음, 그 피를 나눈 한 혈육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도 수십 년에 만나니까 서먹서먹합니다. 남처럼. 그런데 두 번째 만나니까 소통이 됩니다. 아, 그냥 막 이야기도 하고 부비고 음식도 입에 넣어주고, 나중에는 뭡니까? 손을 잡고 어깨동무하고 껴안고 노래를 부르는데, 그때 부르는 노래가 고향의 봄이더라고요. 기가 막히잖아요. 어, 모든 노래나 모든 문화에는 지금 남과 북이 나뉘어져 있죠. 문학사도 그렇고요. 그런데 고향의 봄만큼은 이미 통일되었습니다. 남과 북이 같이 부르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장애가 없이. 자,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참 가사가 이쁩니다. 봄이 되면은 우리 한반도의 이러한 풍경은 너무나 익숙합니다. 이 식민지 시대 때 일본으로 끌려갔던 혹은 남양군도로 끌려갔던 지원병이라는 이름의 일본 군인 한국인들, 징용으로 끌려갔던 이 땅의 청년들, 장년들, 그리고 정신대란 이름으로 일본 군대에 끌려갔던 그 우리 한국의 아리따운 처녀들, 그들이 만리 타국에서 부르는 그러한 고향의 봄, 기가 막힐 거 아니겠습니까? 가슴을 도려내는 것 같을 겁니다. 고향 생각날 때마다 부르던 그러한 고향의 봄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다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참 아름다운 노래를 하나 감상하셨습니다.